오늘 말씀은 독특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다음 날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린 이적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독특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님의 이적은 항상 살리는 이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건은 죽이는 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일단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저주도 말씀이고 죽음과 심판도 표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요. 저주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죽음과 심판도 하나님의 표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만 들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교훈만이 아니라 책망도 하시고 의로 교육도 하신다고 했습니다. 훈육과 징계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케 하시는 것입니다. 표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살리는 표적과 간증이 좋지만 그러나 죽음과 심판도 표적입니다. 어쩌면 병을 고치시는 표적보다 병을 걸리게 하시는 표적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더 중요하고 강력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 몸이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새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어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성전을 둘러보시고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룻밤은 베다니에서 쉬시고 다음 날 다시 성전에 들어가시는 길에 시장하셨습니다. 멀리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나무가 있어서 가까이 가서 보셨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열매는 없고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문제는 마가가 그때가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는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맥락으로 보면은 무화과의 열매가 없는 것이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이 말씀이 마가복음에서 가장 어려운 말씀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시험이 들어서 신앙을 버린 사람들도 있고요. 많은 설교자들이 이 말씀을 해명하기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냉정하게 말하면 이 문제는 오늘 사건의 중요한 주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서 열매를 구하셨을 때 열매 없음을 보고 저주하셨는데 당시 현장에 같이 있던 제자들이나 주변에서 아무도 왜 때도 아닌데 열매를 구하시느냐고, 그래놓고 저주하시면 어떡하느냐라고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오늘날 우리처럼 배가 고프다고 짜증을 내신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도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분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있을 때에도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어머니를 부탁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의 행위는 시장하셨을 때 때도 아닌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개인적인 분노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아마 여기서 때가 아니라는 말 속에는 우리가 문자 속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그러나 당시에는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 때의 문제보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행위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겉은 요란하고 형식만 있고 열매는 없는 유대교와 성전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예수님은 어제 성전을 둘러보셨고요. 지금 성전을 청결하기 위해 가고 있는 길입니다. 성전의 제사장들은 이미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가 아닌 날 강도들이었습니다. 로마 정부에 가장 많은 뇌물을 바쳐서 대제사장의 자리를 유지하고 그 대신에 성전 제사를 통해서 모든 이익을 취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전을 보시면서 내 집이 강도의 굴혈이 돼버렸다라고 책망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 열매를 구하셨으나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보시면서 그들이 받을 심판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과 표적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이 무화과 나무처럼 저주와 심판을 받느냐 아니냐 이런 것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열매를 기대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는 없는 신앙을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을 만나서 명함을 보면은 이력과 경력이 빽빽하게 기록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노회 선거가 있어서 후보자들을 보았더니요, 다들 빡빡하더라고요. 그 자체를 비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오늘 예수님이 멀리서 보셨던 무화과 나무의 잎사귀가 아닌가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력과 경력은 화려한데 열매는 어떤가? 교회에도 많은 예배와 모임과 조직과 행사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속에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는 없지 않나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 설교에서 마침 선한 열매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는데 우리는 그 은혜의 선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믿음도 주셨고 또 마귀의 일을 대적할 수 있는 권세도 주셨고 사람들을 돕고 섬길 수 있는 다양한 은사를 주셨고 또 날마다 생명의 말씀도 주고 계십니다. 그 은혜의 선물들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세울 수 있고 살릴 수 있습니다.
재정으로 도울 수 있고 손을 얹어 기도함으로 도울 수 있고 우리가 받은 은혜의 말씀을 전함으로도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맺혀야 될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저기 다니고 이 일 저 일 하고 또 이것저것 배우면서 자신만 풍성하게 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시길 바랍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열매를 찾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참된 것을 말함으로 우리의 속사람과 겉사람을 새롭게 하십시다. 주님은 오늘도 모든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모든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책망하시는 말씀도 듣고 온전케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책망하시는 말씀도 듣고 온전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영에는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와 능력이 풍성합니다. 내 영에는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와 능력이 풍성합니다. 나는 그 풍성한 은혜로 사람들을 돕고 섬깁니다. 나는 그 풍성한 은혜로 사람들을 돕고 섬깁니다. 내 믿음에는 잎사귀가 아니라 열매가 풍성합니다. 내 믿음에는 잎사귀가 아니라 열매가 풍성합니다. 아멘.